그럼 오늘 DLC 오퍼 1년차 공방 오퍼레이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1년차 첫 시즌이 이제 이 블랙아이스 때가 사실 이 게임의 격전기였습니다. 격전. 게임이 맨 처음에 나왔을 때 그렇게 인기가 많지 않았거든요. 1년차 3분기, 그러니까 카베이라랑 카피탕이 나왔을 때 그때 팍 떴어요. 그 전에 이제 벅이랑 블랙아이스를 먼저 설명드리자면은 이 역사를 짤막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때 나왔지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블랙아이스 스킨이 이때 나온 거예요. 근데 그때는 왜 그 블랙아이스가 왜 또 별로 없냐면은 그때 이 게임에 대한 그 값어치를 사람들이 잘 몰랐거든. 그니까 블랙아이스라는 이게 비싼 거예요. 거기다가 지금 나오는 모든 스킨을 제외하고 제일 이쁘거든, 블랙아이스. 그때 당시 어떤 메타를 설명드리자면은 메타 같은 게 없었어요. 그냥 어코그 메타? 그냥 spawn kill meta? 그냥 싹 다 그냥 나가서 조지고 그냥 없고 뭐가 없거든요. 그냥 벅이랑 얘네들 어코그 있던 시절이라. 어코그가 언제 떼졌지? 언제 떼진지 몰라도 좀 오랫동안 살아있었는데. 일단 이 프로스트가 초반에는 뭐 굉장히 사기다 뭐 그런 얘기 많이 했는데 요즘엔 뭐 별로 안 쓰이죠. 근데 옛날에는 또 뭐가 사기였냐면은 이 수파 90 얘가 엄청 셌어요. 그러니까 옛날에 여러분들 시즈를 해보시면 알았겠지만은 그냥 샷건들이 다 뚜까 패고 댕겼어요. 그리고 그 당시 때 그 샷건이 또 옛날에 그게 있었어요. 그 머리 맞으면 헤드샷. <laughs> 그게 있었어요. 그러니까 샷건을 쏘는데 멀리서 맞아도 머리가 맞으면 그냥 한 방이었어요, 옛날에. 그게 아마 카베이라인가? 카베이라 때쯤에 그때 샷건 패치가 됐었나? 좀 발키리까지는 샷건이 셌었거든요. 발키리 얘도 뭐지? 총이? 얘도 수파 비슷한 건데? 아, 스파스 12. 그러니까 이 발키리까지 이 샷건이 좋았다가 카베이라가 나오면서 그때 조금 하향이 됐는데 그 전까지는 샷건이 그냥 진짜 대샷건의 시대였어. 그래서 프로스트가 그때 옛날에 셌었고 거의 뭐 한 15m? 방 하나, 보통 방 하나 정도의 길이를 두고 그냥 샷건을 쏘면 그냥 죽었어요, 옛날에. 그 멀리서. 그랬던 시절이 있었고, 뭐 프로스트는 그거 말고 뭐 크게 변화한 게 없습니다. 그리고 우리 벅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맨 처음 나왔을 때는 얘네들이 방향을 잘못 잡았어요. 그러니까 이 부착식 산탄총 이거를 쏘면은 벽이 크게 안 뚫렸어요. 맨 처음에 이 벅은 슬래지랑, 그러니까 슬래지를 하위 호환으로 만들 생각으로 만든 게 아니고 슬래지는 지나가잖아요, 구멍을. 근데 이제 벅은 지나가는 벽은 못 만들고 이렇게 킬 홀을 만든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정도 용도로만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근데 이제 써먹을 데가 없다, 후지다 해가지고 지금의 그 벅, 그 벽 부수는 크기가 나온 거예요.
그 이후에 이제 좀 약간 슬래지가 죽었죠. 확실히. 좀 맨 처음 나왔을 때는 사람들이 이 진가를 몰랐는데 뭐 지금은 벅 프로리그에서도 항상 나오죠. 워낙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많아가지고. 그래서 제 생각에 벅은 밸런스가 잘 맞아요. 벅을 많이 연습하시면 좋긴 좋아요. 맵 외우는데도 좋고 운영 배우는 것도 좋고 다 좋습니다. 벅을 빨리 마스터할수록 이 게임을 마스터하는 방법입니다. 뭐 프로스트는 할 말 없고요. 그냥 곰더 까는 거예요. 별로 의미 없어요. 별로 그렇게 메리트 있는 오퍼레이터는 아닌 것 같아요, 지금 봐서는. 그리고 이제 블랙비어드와 발키리를 보겠습니다. 이 블랙비어드는 옛날에 그 방패가 800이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800. 무려 핵을 잡는 오퍼레이터라고 불리울 정도로 아주 개 쓰레기였죠. 너무 OP였습니다. 지금 타창카 방패가 500인 걸 감안을 하면은 이 블비 방패 800이 얼마나 높은 체력인지 새삼 느낄 겁니다. 그러니까 그 당시 이 벅이나 블비 뭐 카비에라를 만들 때까지만 해도 이 레인보우식스시즈 그 개발진들이 이 프로리그에 대해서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. 여태까지는 프로리그에 대한 개념, 이 게임에 대한 개념을 잘 몰랐어. 메타도 잘 모르고 이 게임이 이제 태동기여가지고. 근데 이제 히바나 그리고 자칼 미라부터 이제 이 게임이 진가를 발휘했죠. 근데 그 전까지는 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패치를 하는 그냥 800이 뭐야. 800이었다가 80 그리고 50 지금 40 됐죠. 80 맞나? 아, 40, 40, 80 두 개로 바뀌고. 옛날부터 예나 지금이나 그냥 항상 좋습니다. 지금도 40짜리 방패가 두 개 있지만 뭐 그것도 지금도 충분히 좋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할 말 없어요. 얘가 근데 얘는 초보자분들이 하기엔 좀 그래요. 얘도 운영을 좀 해야 되고, 그러니까 그냥 허구한 날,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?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이 블랙비어드 잡는 게 차이가 심합니다. 이건 좀 자기가 어느 방향에서 어떻게 쬐야 된다라는 개념이 있으면 블랙비어드를 하셔야 됩니다. 이 초보분들이 실수하는 게 블랙비어드를 해놓고 허구한 날 그냥 앉아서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뭐냐 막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지가 블랙비어드 포지션을 알아야 돼. 모르면 하지마, 건들지 마. 그냥 다 좋은 사람이 픽하게 냅둬. 이거 지금 이렇게 하고 있잖아. 이렇게 하고 있잖아. 이거 당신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. 당신 말고 다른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. 알겠어요? 하지 마세요. 무난하게 좋습니다. 근데 총도 총이 21발짜리랑 방탄수가 21발짜리 둘 다 21발이네. 근데 이제 MK17 뭐 둘 다 약간 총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얘는 근거리 싸움을 할 수 있는 오퍼레이터가 아니에요. 그냥 총 자체가 중거리 이상 싸울 때 좋은 겁니다. 그러니까 포지션을 중거리로 잡아야겠죠. 근데 초보분들이 중거리 잡냐고. 이거 블랙비어드 들고 방패 끼고 막 앉아가지고 사이트 안으로 걸어서 들어가는 거 보면 막 답답해. 그렇게 하는 플레이어가 아닌데 좀 다르게 플레이해야 됩니다. 그렇지. rappeling과 홀딩. 그렇지. 그거 잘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발키리는 뭐 지금도 많이 쓰이죠. 뭐 총은 그냥 데미지는 좀 별로 안 좋지만 그냥 반동이나 연사력이 그냥 준수한 편이고요. 샷건은 요즘 안 쓰죠. 샷건이 옛날 대샷건 시대 이후로 너프가 많이 당해가지고 잘 안 쓰이는 편이고, 일단 이 발키리 7개 주시자가 옛날에 4개였다가 지금 3개가 됐는데, 저는 그냥 여전히 레인보우 6라는 게임은 정보전이기 때문에 이런 캠? 이런 건 매우 중요합니다. 필요한데 저는 다 발키리를 잘 안 해요. 저는 잘 솔랭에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본인이 그리고 이 위치나 어떤 센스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오퍼레이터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면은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어려워요. 되게 어려운 오퍼레이터예요. 이 네이비 실 요원들은 지금도 준수한 성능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사기 소리 안 듣지만 좋은? 그냥 좋아? 그리고 이제 카피탕이랑 카베이라 보겠습니다. 카피탕은 이제 1주년 3분기 때, 그러니까 이때 게임이 완전 떴어요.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가다가 팍 뜨는 그 시기였어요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어떤 일조를 한 친구가 이 카베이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 카베이라 솔직히 잘 안 쓰이고 랭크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좀 별로 의미가 없는 오퍼레이터긴 한데, 이 고요한 발걸음과 이 신문이라는 그 스킬 자체가 뭐예요? 자, 어디까지 얘기했죠? 아, 클래시만 프로리그 스킨 샀어요. 그리고 게임 껐다 킬게요, 좀 이따. 그리고 이제 카베이라가 이 특수 능력 자체가 굉장히 이 스타 느낌이 있죠. 스타 플레이어 이런 거 있잖아요. 내가 캐리하는 약간 오버워치의 겐지 같은 느낌? 이렇게 <laughs> 그런 느낌이라 그때 당시 이렇게 많이 어그로가 끌리는 시점에서 이렇게 카베이라가 나와주면서 이 게임이 어떤 그 스타 자리에 딱 올랐은 거 아닌가. 이번에 그 이 세 발, 나는 근데 카베이라를 왜 너프한 건지 모르겠어요. 이 장탄수를 12발로 너프했는데 이게 여러분 진짜 별거 아닌데 두 명 죽일 수 있는 거 못 죽일 때가 많아요. 진짜. 보통 카베이라가 뒤치기를 하러 갈 때 2명 내지 3명까지 있는 경우 있거든요. 보통 아니야. 보통 1명 내지 2명, 2명 이상이에요, 무조건. 그래서 내가 1명을 다운시키고 1명을 또 다운시키려는 찰나에 2발인가 3발이 부족해. 그 딱 3발이 너프가 됐어요. 12발로. 거기 차이가 너무 커요. 데미지도 너프, 피해 65로. 이 루이송의 데미지가 99라는 그 점이 이 카베이라의 어떤 그 시그니처였는데 그걸 없애면서 너프를 했습니다. 너프를 왜 한 건지 모르겠어요. 프로리그에서도 잘 안 나오는데 이 데미지 너프는 이해가 됩니다. 10 데미지, 뭐 마에스트로나 클래시나 리전이나 뭐 그런 짤막짤막하게 데미지 넣는 것 때문에 그 체력이 진짜 5단위로 중요하게 됐거든요. 그러니까 좀 뭐 너프를 할만하게 했는데 굳이 이 쓰이지도 않는 애를 또 너프를 하나, 약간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냥 캐주얼에서 늘 재밌는 어떤 그냥 그냥 재밌어요. 재밌고 쓰지는 마세요. 쓰지는 마세요. 위로 올라갈수록 잘 안 써요. 프로리그에서 이제 복병으로 쓰고 이 자칼의 카운터가 되긴 되는데 솔직히 자칼 카운터 치려고 카베라를 고른다? 그거는 좀, 예, 그건 좀 아니다. 그건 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. 예, 그냥 본인이 캐주얼 하면 하시고요. 랭크에서는 카베라 쓰지 마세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우리 대한민국 여러분. 그리고 우리 사리곰중님 카베라 스킨 루차를 고르자고요? 루차가 뭐죠? 아, 루차요? 느그루차 안 합니다. <laughs> 공극님, 2,000원 감사합니다. 밥만 떨어져요. 안 됩니다. 그냥 이걸로 가겠습니다. 이게 간지나요? 카피탕도 제 생각에는 난이도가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. 이 카피탕은 이 게임의 어떤 시스템이나, 그러니까 모르겠어요. 이 카피탕은 본인이 골드 상위권이다. 그러면 카피탕 잡으세요. 물론 브론즈 분들도 다 하실 수 있는데 이 써먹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. 이 카피탕은 일단 기본적으로 팀이랑 합을 맞춰서 써야 되는 캐릭터고요. 이번에 업데이트를 하면 또 모를까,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고난이도 캐릭터입니다. 일단 써야 되는 무기가 4개예요. 4개. 뭐 권총, 주무기, 그 다음에 질식 화살, 스모크 4개를 쓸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손이 꼬이면 안 돼요. 꼭 못하는 사람들 손 꼬여가지고 이거 스모크 하려고 자기한테 딱 뿌렸는데 질식 화살 때문에 맞고 죽고 그런 경우 있거든요. 근데 이번에 맞아요. 이번에 버프를 만약에 먹으면은 제 생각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에 맞아. 그러니까 이번에 버프를 먹으면은 이제 좀 카피탕이 좀 중수까지 써도 되지 않나. 고수까지는 아니고 이제 운영이 좀 편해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클래시는 더 하기 힘들어지겠죠. 클래시 완전 그거 될 거예요. 얘 때문에 범위가 넓어져가지고 클래시가 도망가는데 한참 한 세월 걸려가지고 거의 뒤질 거야, 한 방이면. 쓰셔도 돼요. 쓰셔도 되는데 너무 초보면 쓰지 말라는 얘기예요. 아무것도 모르는데 카피탕 먼저 만지는 것보다는 그냥 다른 거 만지는 게 낫다고 생각됩니다. 저도 잘 안 써요. 솔랭 할 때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카피탕 화살 바꾸려면 B를 눌러야 돼요. 봐봐, 모르시잖아. 우리 재진님 같은 분들 있다니까. 카피탕 화살 어떻게 바꿔요? 해가지고 아 이게 스모크인가 하고 쏜단 말이지. 자기 다리 밑에다가. 근데 범위가 늘어나는 대신 데미지가 줄긴 해도 그게 땅바닥에 장판처럼 깔리는 거라. 그러니까 그 장판처럼 깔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그래서 제 생각에 무조건 버프입니다. 이거는 데미지가 줄긴 했어도. 그리고 또 이 화살인데 낙하를 한대요. 대신에 너프를 좀 먹어서 그렇다고 하는데, 근데 이제 보면 그리드락도 그렇고 카피탕도 그렇고 약간 점점 공방 그 경계선이 없어지고 있습니다. 그리드락이 자세히 보면은 이게 방어팀의 철조망이거든요. 이게 별거 아니에요. 방어팀의 철조망. 카피탕은 방어팀의 스모크예요. 약간 비슷해요. 약간 원리만 다르지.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그 시도를 안 하려고 합니다. 제 생각엔 좀 여러분들 공감 못 하실 수도 있는데, 이제 좀 아이디어가 떨어지고 있지 않나. 지금도 보면 이거 지금 이거 자리 하나밖에 없죠. 이거 2분기 이후로 자리 또 바꿔야 되거든요, 얘들. 이거 어떻게 할 거야, 이거. 여러 가지로 이렇게 아이디어가 떨어지고 있지 않나. 그런 생각 한번 해보고요. 그래서 뭐 아무튼 방어팀 스모크가 유용한 것만큼 공격팀 스모크가 될 카피탕도 앞으로 아주 기대가 된다. 개인적으로 그 좋아하는 캐릭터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스킨도 이렇게 이쁜 거 사고 있어요. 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에미사구랑 파라 38도 이것도 준수합니다. 연사력이 좀 650이라 좀 안 좋은 감이 있긴 한데 데미지가 엄청 셉니다. 그리고 장탄수가 30발인데 장전이 왠지 내가 계산을 안 해봤지만 느려. 다른 총보다 좀 장전이 느린 것 같아. 여러분들 알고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알고 가시길 바라겠고요. 에미사구도 세요. 저는 좋아합니다. 에미사구 충분히 그 막 골드 플레이에서도 쓸 수 있어요. 똑같아요. 100발이랑 30발 그 차이인 것 뿐이고 피해랑 연사력이 똑같습니다. 뭐 반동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어도 이번에 또 어코그가 바뀌면서 이거 바뀌었잖아요. 이게 또 잘 보이거든요. 그래서 에미사구 좀 간접 버프가 아닌가 생각해보고요. 그리고 이제 하나 둘 셋 넷. 마지막 그 히바나랑 에코. 얘네 둘이 내가 볼 땐 이 레인보우 식스가 알게 모르게 아시아권 애들이 좀 세다고 해야 되나? 보면은 히바나도 일본 오퍼, 중국 오퍼, 한국 오퍼 보면은 은근히 파워풀한 애들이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. 그리고 개성도 있고요. 아시아인이라 가지고 약간 좀 더 그렇게 느낌이 다가오는 것인가? 아무튼 모르겠고요. 일단 히바나는 뭐 없어서 안 되는 오퍼죠. 하드브리처는 일단 없어서 안 된다. 서마, 히바나, 매버릭은 뭐 설명할 필요가 없다. 히바나는 태생이 그냥 안 좋을 수가 없는 오퍼레이터예요. 일단 대신에 이제 능력이 너무 좋으니까 얼굴을 너프 먹었죠. 얼굴 너프 심하게 먹었죠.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것이니까. 일단 총도 타입 89가 매우 좋습니다. 이거 뭐 장탄수가 20발이지만 연사력이랑 피해가 준수하기 때문에 이것도 운영을 좀 하셔야 되긴 하지만 이거를 익숙해지면은 히바나 좋죠. 근데 이제 전 개인적으로 히바나를 좀 싫어하는 게 이 하드 브리처는 굉장히 죽으면 안 돼요. 책임감이 막중해요. 근데 서마이트보다 히바나가 좀 더 이렇게 적진 앞으로 들어가는 스타일이거든요. 서마는 좀 멀리 있다가 이렇게 하는 안전한 곳에서 서마 breaching을 붙이는 반면에 히바나는 적진 들어가서 그 해치를 부순단 말이야. 그래서 그 뭐라고 해야 될까, 이속이 빨라서 그런가, 아무튼 조심해야 돼요. 저는 진짜 내가 안 죽을 자신이 있을 때 히바나를 골라요. 그러니까 책임이 아주 막중하단 말이죠. 그래서 본인이 히바나로 hard breacher 3개를 다 완벽하게 부실 생각이 없으면은 굳이 하지 마세요. 괜히 고르지 마세요. 이거는 진짜 고수만 고르는 거예요. 내가 이 게임을 바꾸겠다 하는 분들만 고르는 거예요. 괜히 히바나하고 타입 89로 한 두 발 갈기고 뒤지지 마시고 제발 다른 거 하세요. 그리고 이제 우리 수파 노바라는 총이 있는데 아, 이게 샷건이 좋지가 않아요. 피해가 48에다가 장탄수 7발, 그리고 이 펌프 샷건 이렇게 팡 쏘고 팡 쏘고 팡 쏘고 하는 건데 공사도 뒤지게 안 되고 사람도 뒤지게 안 죽어. 원래 펌프 샷건은 졸라 세거든요. 우리 지젠느 샷건 보면은 이거 뭐죠 이거? 이거 SG CQB? 데미지 세고 중거리 지금도 개세거든요. 그냥 한 방이에요, 한 방 웬만하면. 근데 슈퍼노바는 아니야. 이건 쓰레기야. 쓰지 마세요. 공사할 오퍼레이터가 없어서 에코가 쓰는 거 아니면은 아, 얘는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얘는 무조건 쓰지 마시고요. 그리고 이거 히바나랑 베어링은 이건 취향에 맡기겠습니다. 이거 요즘에 베어링이 너프를 심하게 먹어가지고 반동이 제어가 안 되는 수준이거든요. 이거 진짜 초근접에서 싸우는 거 아니면은 좀만 중거리면 차라리 권총이 나올 수 있어요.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. 그러니까 이거는 좀 이제 여러분 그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하시면 되겠고요. 일단 타입 89 고정이다. 샷건으로 할 수 있는데, 아, 옛날 같으면 샷건의 베어링 이런 운영이 가능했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아니에요. 그냥 타입 89 고정 가시면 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그냥 제 이거는 의견이 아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섬광보다 저폭을 많이 들어요. 히바나로 이렇게 빨리, 어차피 저는 히바나가 약간 이렇게 pusher는 아닌 것 같아요. 애쉬처럼. 물론 이속 3의 총이 준수하긴 하지만 20발이라는 장탄수 때문에 저는 들어가기보다는 해치를 완벽하게 이 엑스카이로스 3개를 다 붙인 다음에 저폭 3개도 다 부셔가지고 아예 그 천장을 다 초토화시킨 다음에 들어가는 거 좋아하거든요. 내가 히바나를 하면 저는 그렇게 해요. 내가 특능이랑 저폭을 다 쓴 다음에 들어가요. 저는 그렇게 플레이합니다. 뭐 다른 분들은 뭐 섬광 써가지고 이제 좀 더 이렇게 pusher라고 해야 되나요? Breacher라고 해야 되나요? Soft breacher? 그런 스타일로 가도 되고, 일단 히바나는 고수다. 고수 플레이어만 드세요. 본인이 게임 모르면 히바나는 나중에 드시기 바라겠고요. 그리고 이제 에코도 뭐 처음 나왔을 때는 뭐 그냥 그럭저럭 뭐 세지 않고 그랬는데 이게 드론이 두 개가 되는 순간 욕 나올 뻔했네요. 완전 나쁜 놈이 됐죠. 나쁜 녀석이 돼버렸어요. 방어팀의 에코 완전 싫어, 완전 별로야. 그러니까 IQ가 있어도 이 에코가 머리가 있으면은 IQ 그 사각으로 에코 드론을 안 놓거든요, 보통. 그렇기 때문에 보통 짜증나는 놈이 아니에요, 이 친구가. 적폐. 완전 지금 방어팀에 에코 있고 리전 있고 막 하면은 에코, 리전, 마에 이거 세 개 있잖아? 이거 테트리스. 딱 이거 에코, 미라, 리전, 마에. 아, 개빡쳐, 이렇게. 이렇게 개빡칩니다, 이거 4명. 그 중에 하나의 주축. 총이 나쁜 총이 아니에요. 이게 MP5 SD가 300에 30에 800. MP5가 뭐, 어디 있지? MP5? MP5가 이게 데미지 너 뭐야? 20 피해가 27이네? 800에? 아, 너프를 당했. 아. 야, 근데 이런 식으로 할 거면은 얘도 너프를 해야지. 얘는 소음기가 달렸는데 데미지가 30이잖아. 어? 마 각진도 달리네 여기에.
그러니까 너프인 건 내가 알겠는데, 그러고 보니까 MP5가 너프 됐으면은 에코도 너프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리고 MP5 좋다고 법 그 뭐냐 반동도 되게 약간 좀 세졌거든요? 그럼 얘도 반동 세져야 되는 거 아니야? 거의 다 소음기인데? 반동도 제어가 잘 돼요. 그리고 각진까지 달리네. 총도 되게 준수해요. 엄청 좋아요. 베어링으로 근접도 되고, 그러니까 만능입니다. <laughs> 소음기 1승이다. 이 총을 빅브라더가 좋아합니다. <laughs> 정작 저희 형님 빅브라더는 에코 잘 안 해요. 이상하게 에코를 잘 안 하더라고. 아, 에코 많이 하긴 하는구나. 에코 많이 하는데 내가 왜 착각했냐면은 에코로 킬을 하는 걸 본 적이 없어. 에코 드론만 보다가 뒤져가지고 MP5 SD를 쓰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. 네. 소음기라 너프를 안 먹었네. 역시 소음기 수혜 받네. 여러분들 소음기 끼시기 바랍니다. 소음기 너무 좋아요. 소음기 안 끼면 뭐다? 이 게임 아직 할 줄 모르는 분들이다. 일단 철조망의 이동식 방패. 이동식 방패는 이제 에코한테 필요한 게 많아가지고 지금도 좋죠. 철조망 뭐 준수하고, 이번에 이동식 방패 또 버프 받으면 또 에코가 그만큼 더 세지겠다는 거죠. 뭐 에코는 총, 특능 뭐 아주 준수해가지고 그냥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. 초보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폭탄 설치를 또 방해할 수 있다는 거, 그것도 개사기거든요. 그냥 제 생각에 그러니까 발키리 할 바에 에코를 하세요. 진짜. 발키리가 지금 외부캠에 던지는 것 때문에 뭐 좋을 수 있는데, 에코는 아니 캠이 하나 차이에다가 얘는 안 보여. 캠이 안 보여. 안 보이는 데다가 내가 움직일 수도 있고 원격으로, 그리고 소닉붐까지 쏴. 발키리 쓸 바에 저는 그냥 에코 씁니다. 차라리. 인정? 인정. 저는 그렇게 합니다. 아, 그러네. 거기다가 도깨비 전화가 없어. 이 전화가 없는 게 별거 아닌데 정말 그게 커요. 그러니까 에코가 굉장히 굉장히 공격팀 입장에서 굉장히 짜증나는 캐릭터야. 투명캠. 짱센 투명캠. 매우 셉니다. 그러니까 일본 애들이 의외로 세요. 이 게임의 주축이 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자, 오늘 그러면 이제 1년차 오퍼레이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재밌네요. 이 게임의 어떤 변천사가, 자, 여러분들 1년차 재밌게 보셨나요? 도움이 됐을는지 모르겠습니다. 점점 이제 제가 원했던 어떤 분석보다는 그냥 나불나불 되는 영상으로 가고 있는데요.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. 그럼 다음 2년차 오퍼레이터 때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